논리적으로 생각해보면 내세와 종말에 대한 강조가 현세를 경시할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역사적인 반증은 그런 것이 아니라, 저는 남서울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화종부 목사입니다. 대학생 시절에 대학에서 정치 외교학을 전공했고 오랫동안 정치가가 되고 싶었는데 대학 졸업을 앞두고 뜻밖의 이렇게 목회로 부름을 받아서 목회자가 됐고요. 오랫동안 한국 사회에서는 청년 사역을 했던 것 같습니다. 내수동 교회라는 교회에서 대학부 전도사를 하고 또 대학부 목사를 하고 유학을 갔다 와서 꾸준히 청년 집회들을 많이 하면서 청년 사역자로 오랫동안 섬겼던 그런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무슨 특별한 계기가 있었다기보다 성경을 쭉 강해하다 보니까 이제 데살로니가 전후서 남았고 유다서, 그 이제 지나면 신약은 다 강해가 끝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순서를 따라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하게 되었는데, 어쨌거나 조국 교회가 조국 사회로부터 받고 있는 여러 요구와 비난, 믿음에 합당한 삶의 역사들이 너무 없다. 이런 것들이 이제 사회로부터 조국 교회가 받는 비난의 주된 내용 중에 하나인데, 데살로니가는 교회의 연조가 짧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역사하는 능력들을 가졌던 교회라는 면에서 여전히 시의성이 있고, 또 특별히 종말에 대한 주제들을 일정한 정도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조국 교회의 약한 부분들을 잘 보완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면에서 젊은 분들과 아, 저처럼 이제 나이를 일정한 정도로 먹은 사람의 가장 큰 차이는 삶이 생각보다 너무 짧고 그 짧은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할 수 있다고 믿었던 것들이 너무나 많은 제한이 있다는 것을 지식적으로가 아니라 체험적으로 깊이 경험하고 있고, 그런 면에서 만약에 세상이 이것이 전부라면 정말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절망스럽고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우리를 기다리는 완전한 세계가 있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종말과 함께 완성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은 우리 믿음의 큰 동력이고 위로와 격려를 할 수 있고 우리의 삶을 정말 삶되게 하는 핵심 중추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지요.
실제로 우리가 교회 역사를 보면 종말과 또 내세에 대한 소망을 가졌을 때 교회는 가장 건강했고, 또 그럴 때 교회는 세상을 향해서 가장 영향력 있는 공동체로 드러났던 것 같습니다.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면 내세와 종말에 대한 강조가 현세를 경시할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역사적인 반증은 그런 것이 아니라 종말과 내세를 사모할 때 현세를 바르게 사는 참된 지혜가 생겼던 것을 우리는 역사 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조국 교회를 생각할 때, 아, 조국 교회가 내세에 대한 소망 때문에 현세를 무책임하게 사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너무 현세적이기 때문에 조국 사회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교회를 비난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좀 더 내세를 사모하고 신뢰하는 사람다운 이 땅에서의 삶의 희생, 또 섬김, 봉사 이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잘 감당하는 교회들은 내세에 대한 소망을 가졌고 종말을 기대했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 있었는데, 조국 교회가 그런 동력을 잃은 것은 내세와 종말에 대한 관점들을 상실했기 때문이 아닌가. 오히려 역설적으로 그렇게 봐야 정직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우리가 종말을 바르게 잘 사모하고 그리워할 때 현세를 가장 신실하게 살게 되고, 하나님이 뜻한 바가 이루어진다는 것이 사람과 관계없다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과 저의 섬김과 수고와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완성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둘이 대립되는 구조가 아니라 같이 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종말을 믿을 때 현세를 가장 정직하고 참되게 사는 그런 교회와 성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세의 삶에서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가 필요하다고 말하지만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결국 사랑이고, 성경도 사랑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는데 세상이 잘 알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는 사랑에는 반드시 수고가 따르고 자기 부정과 희생이 따르는데 세상은 사랑을 그렇게 해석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는 후서까지 합쳐서 사랑에는 수고가 따르는 것과 믿음에는 반드시 역사하는 힘이 따르는 것, 우리가 믿는다라고 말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믿음에는 반드시 역사하는 힘과 권능이 함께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주고, 소망에는 바람이 기다림과 인내의 과정을 거쳐서 소망이 성취되는 것을 가르쳐주는 그런 귀한 교훈을 담고 있고, 그런 면에서 조국 사회나 오늘 우리 현대 사회는 자꾸 소망이 바로 이루어져야 되는 것처럼 여기지만 인내라는 과정을 거쳐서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진리들을 잘 상기시켜주는 책이 데살로니가 전후서이고 우리에게 적절한 좋은 교훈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 시간이 얼마나 보석 같은 시간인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대학 사 년을 저도 여러분들처럼 보내왔는데 지나놓고 나니까 그 사 년이 제 남은 사십 년을 지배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제 생 전체를 두고두고 그 대학 사 년과 여러분 나이 또래의 그 경험들이 제 평생을 지배하면서 지금 지나왔는데 여러분들도 똑같은 그런 복된 시간들을 보내기를 기대하고, 그런 면에서 다른 어떤 것보다도 시간을 보배같이 여기고 여러분들이 지금 할 수 있는 이 시간들을 제일 선용해서 하나님을 누리고 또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기대하는 하나님의 기대는 무엇인지를 알고 그 하나님을 누리는 가운데 여러분의 미래를 설계하는 그런 정말 지혜롭고 성도다운 삶을 여러분이 살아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